안녕하세요. 폴앤니나 김서령입니다. 오늘은 에세이 작가님들을 위한 노션 템플릿을 설명드리려고 해요. 이 템플릿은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글쓰기 작업을 보다 쉽게, 보다 직관적으로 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씩 차례로 설명드릴게요. 여러분은 웹사이트 주소 하나를 전달받게 될 거예요. 링크를 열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이건 웹사이트 형태로 게시된 것이므로 볼 수만 있지 이 상태에서 작업을 하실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 사이트를 노션에 복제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복제하기 전 먼저 노션 회원 가입부터 해주세요. 노션 사이트 주소는 더보기란에 적어두겠습니다. 노션 페이지를 연 후에 회원 가입을 진행해주세요. 유료 가입을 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무료 회원이면 충분하거든요. 그 다음 사이트로 돌아와서 화면 오른쪽 상단을 보시면 네모 두 개가 겹쳐 있는 아이콘이 있어요. 복제 버튼입니다. 그걸 눌러주세요. 그럼 복제가 시작됩니다. 잠깐 기다리면 개인 페이지로 복제가 완료되고 노션 화면 좌측에서 폴앤니나 에세이 작업실 페이지를 보실 수 있어요. 화면 열어볼게요. 이렇게 처음 보이는 페이지를 우리는 대시보드라고 부릅니다. 홈페이지 첫 화면 같은 거예요. 모든 메뉴는 이곳에서 한 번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션은 컴퓨터에서 가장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아이패드나 모바일에서 사용할 수도 있지만 굉장히 불편해요. 그건 그냥 체크용으로만 사용하시고 실제 사용은 컴퓨터를 통해서 하시면 좋습니다. 이제 하나씩 살펴볼게요. 이 부분 그림을 우리는 커버라고 부릅니다. 이미지 오른쪽 상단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커버 변경이라는 글자가 뜰 거예요. 그걸 클릭해서 원하는 다른 이미지 커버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여긴 폴앤니나 에세이 작업실이라고 쓰여 있죠. 역시 바꾸시면 됩니다. 그냥 문서 쓰듯 타이핑하시면 돼요. 이렇게요. 이곳엔 작가님의 사진을 넣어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미지를 넣어둔 부분이에요. 이미지 오른쪽 상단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점 3개가 뜹니다. 클릭해 보시면 맨 위에 바꾸기라고 되어 있어요. 클릭하시면 여러분의 사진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예쁜 사진으로 넣어주세요. 폴앤니나, 이 부분은 About Me, 즉 자기소개란입니다. 먼저 레주메부터 볼게요. 여러분의 간단한 소개 페이지예요. 앞으로 투고도 하실 수 있고 협업도 하실 수 있고 강의도 하실 수 있을 텐데 그때그때 이력서 만들어 보내기 힘들잖아요. 이렇게 만들어 두시고 사용하면 되는데요. 이걸 외부 사람과 공유하는 방법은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먼저 작성부터 해보겠습니다. 이름 바꿔주시고요. 이미지 추가를 누르시면 아까처럼 사진을 넣을 수 있습니다. 해볼게요.
옆에 이름 넣으시고요. 한 줄로 설명하도록 소개글 넣어줍니다. 모든 것들은 다 바꿔서 사용할 수 있어요. 전화번호와 이메일 주소, SNS 넣어줍니다. SNS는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편집 화면이 나타나요. 그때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엔 해시태그로 정리해 주는 것도 좋겠죠. 학력이 굳이 필요 없다면 삭제해 주세요. 작가 경력을 쓸 때 학력은 의미 없습니다만 강의나 강연을 할 때는 필요할 수 있어요. 수상 이력도 써주세요. 없을 땐 비워두지 말고 과감히 삭제해버리세요. 마우스로 긁어서 delete 누르면 됩니다. 그동안 작가 생활을 하면서 언론 인터뷰가 실렸거나 북토크를 진행했거나 강연을 한 경험 등이 있다면 여기에 사진으로 남겨주세요. 뭐니 뭐니 해도 시각적인 자료가 가장 좋습니다. 새 페이지 여기를 눌러보면 새로운 소식이라고 제목이 있죠? 제목을 변경해 줍니다. 그리고 기사 링크가 있다면 링크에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사진은 파일과 미디어 옆에 클릭하면 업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사진 소개글을 넣을 수도 있겠죠? 페이지 바깥을 클릭하면 다시 나갈 수 있습니다. 이미 쓰여있는 부분을 지울 땐 칸에서 마우스를 두고 우클릭을 하시면 삭제 가능합니다. 여긴 그동안의 출간 도서를 모아둔 곳이에요. 눌러보면 이렇게 나오죠. 제가 샘플로 올려둔 건 싹 지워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연락처 한 번 더 정리해 줄게요. 이렇게 되면 간단한 이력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완성한 레주메를 사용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예를 들어 도서관 담당자가 강연을 맡기고 싶다, 자료와 이력서를 보내달라, 이런 연락이 왔을 때 사용하기가 쉽습니다. 화면 제일 위로 올라가면 우측 상단에 공유라고 되어 있어요. 눌러보시면 공유와 게시가 뜹니다. 게시로 눌러줄게요. 웹의 게시, 노션을 통해 웹사이트를 생성한다고 되어 있어요. 게시 눌러볼게요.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건 템플릿으로 복제, 이 버튼을 비활성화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눌러봅니다. 이제 아래쪽 파란색 사이트 보기를 눌러볼게요. 이렇게 새 화면으로 뜨는 건 더 이상 노션 페이지가 아니라 하나의 웹페이지입니다. 홈페이지 같은 거예요. 이 주소를 복사해서 담당자에게 보내주면 끝이에요. 나중에 노션에서 여러분은 다시 편집할 수 있어요. 그러면 담당자도 여러분이 수정한 내용 그대로 보게 될 거예요. 한글 파일에서 이력서 만들고 첨부 파일 보내고 그런 거보단 100배 쉽고 보기도 좋습니다. 다시 대시보드로 돌아갈게요. 계정 관리 한번 볼게요. 이건 작업할 때 편리하도록 제가 추가해둔 겁니다. 여러 프로그램 여러분들 많이 쓰죠? 비번 매일 잊어버려가지고 저는 아주 지긋지긋합니다. 그래서 정리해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드롭박스 한번 볼게요. 클릭합니다.
구분 눌러서 카테고리 골라주고 금액 입력해줍니다. 연결제, 월결제 구분해주고요. 아이디하고 비번 입력하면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여기에 제가 이미지를 첨부했죠? 그건 이렇게 보았을 때 이미지가 떠서 보기 좋으라고 해둔 거예요. 저는 시각적으로 눈에 띄는 걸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새 페이지를 클릭하면 아까처럼 페이지가 열립니다. 이름 쓰고 쭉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샘플로 제가 올려둔 건 다 삭제해서 보내드릴게요. 다시 대시보드로 돌아가겠습니다. 돌아갈 때는 이 위에 상단 메뉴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까 이력서에 있었던 출간도서 목록이 여기에도 있어요. 이 출간도서 데이터는 이력서 내 출간도서 데이터하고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즉, 둘 중 한 곳에서만 고치면 나머지도 저절로 바뀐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SNS 주소를 여기다가 붙여 넣어 줄게요. 우리 작가 생활 하려면 인스타 정도는 필수죠. 저도 잘 못하지만 사실 늘 신경 써야 하므로 대시보드에 넣어줍니다. 아래쪽에 클릭하신 후 컨트롤 V 해주세요. Mention, bookmark, embed, URL 나오는데 우리 북마크로 클릭해줍니다. 북마크로 붙여넣기를 하면 이렇게 네모 안에 들어가서 깔끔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프로젝트 DB로 넘어가 볼게요. 프로젝트 DB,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잘 들어주세요. 프로젝트 DB는 우리가 앞으로 쓰고 이전에 썼던 모든 것들을 저장하는 곳입니다. DB는 데이터베이스죠? 우리 작업의 모든 것이에요. 먼저 전체 프로젝트 DB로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은 이제 책 한 권을 쓰려고 합니다. 가제부터 정해볼게요. 여기서 가제는 책의 가제입니다. 글 한 편의 가제가 아니에요. 상태는 기획 중으로 나와 있죠? 기획 중, 집필 중, 완성인데 일단 기획 중으로 둡니다. 분야는 에세이 선택해 줄게요. 시작 날짜는 오늘부터 시작을 하고 종료 날짜는 내 마음속 마감일을 정해봅니다. 12월 31일로 한번 해볼게요. 진행률은 그대로 둡니다. 아직 작업 일정을 정한 건 아니니까요. 프로젝트 목표도 써줄까요? 100만 부 판매. 멋집니다. 출판사와 이미 계약이 되었다면 체크해줍니다. 표지는 아직 없잖아요. 그래도 내 책에 어울리는 이미지 하나 넣어줍니다. 꼭 넣어주세요. 출간 계약서를 작성했다면 업로드 해줍니다. 나중에 여기저기 흩어놔서 못 찾고 그러는 경우가 아주 많아요. 책 쓰는 일에 관한 모든 건 여기 이 템플릿 안에서 끝내야 합니다. 빈칸을 누르면 업로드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두 가지 작품을 동시에 할 수도 있죠. 작가님들 중엔 그런 분들도 많을 거예요. 저만 해도 그렇습니다. 그럴 땐 또 하나 작업 프로젝트를 만들어줍니다. 새 페이지 누르면 동일하게 할 수 있어요.
역시 에세이 시작 날짜, 종료 날짜는 11월 11일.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이렇게 해두겠습니다. 어쨌든 첫 프로젝트부터 우리 제대로 해보자고요. 프로젝트 이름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열기 버튼이 보이죠? 눌러줍니다. 우리가 아까 작성한 사항들이 나와 있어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이렇게 내용이 나옵니다. 제목, 가을 산책이었죠? 써줍니다. 분량은 어느 정도로 할까요? 보통 적게는 600매, 많게는 800매가 될 거예요. 적어줍니다. 책을 기획하면서 챕터는 반드시 먼저 나눠줘야 해요. 챕터의 이름은 나중에 고민해도 좋아요. 보통 에세이집 한 권의 경우 챕터가 4개에서 5개 정도 나올 거예요. 각 챕터별로 글을 몇 꼭지씩 넣을까도 생각해 둡니다. 큰 그림을 그려두는 거예요. 챕터 4개, 편수는 80편. 키워드, 우리는 지금 어떤 책을 기획하고 있나요? 한 번씩 써봅시다. 이 책 전체를 아우르는 핵심 메시지도 결정해 둡니다. 이 핵심 메시지라는 거는 설명이 좀 길어지는데 전체 책의 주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이건 임의로 적어둔 겁니다. 제 산문집의 제목이기도 해요. 이제 목차를 정하는 일이 남았습니다. 목차만 정해두면 책의 절반은 다 한 거나 다름없어요. 그 다음부턴 목차에 따라서 글만 솔솔 써나가면 되는 거니까요. 내가 이 책에서 어떤 내용의 글을 쓸지 대략의 제목, 요약 등을 적어봅니다. 일단은 챕터 없음 탭에 채워 넣어보세요. 챕터 없음 아래 새 페이지를 클릭해서 쓰면 됩니다. 하나씩 써볼게요. 자, 이렇게 제목을 쭉 채워 넣었습니다. 모두 60개네요. 이 내용들은 실제 제 두 번째 산문집 꼭지들입니다. 저는 챕터를 4개로 나누어 작업했어요. 사랑, 가족, 작가, 여행 이렇게 나눴어요. 지금은 챕터 1, 2, 3, 4로 나누어져 있죠. 이걸 바꿔볼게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제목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챕터 1 누르시고 바꿀 수 있어요. 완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챕터 없음에 몰려있는 이 글감들을 적절히 배치해 볼게요. 이별의 뒤끝 같은 경우는 사랑 챕터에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다 마우스를 대고 끌어줍니다. 놓아주세요.
제발 연애에 집중 좀 해줄래? 이것도 사랑 이야기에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고추장 단지, 이거는 가족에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와이안 항공의 추억, 이거는 여행에 들어갈게요. 이 봄이 다 내 것 같다. 이거 가족 이야기였거든요. 여기 들어갈게요. 이런 식으로 각 챕터의 분위기에 맞도록 글들을 배치해줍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각 챕터에 배치를 했습니다. 그런데 가족 이야기가 좀 유난히 많아요. 여행 이야기가 좀 적은 것 같습니다. 그럼 가족 얘기들은 좀 뺄 수 있겠죠. 뺄 수 있고 이동도 할 수 있습니다. 이동해볼까요? 그리고 순서도 바꿀 수 있습니다. 사랑 챕터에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는 생일 아침이었어요. 자, 여기서 이 책의 모든 이야기가 시작되므로 맨 위로 올려줍니다. 가족 이야기에서는 결혼을 하다 이야기가 제일 중요했어요. 이렇게 시작을 하면 됩니다. 이 이야기는 요 뒤로 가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틀을 짜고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하나 있어요. 여기서 새로 만들기 옆에 요 아이콘을 한번 눌러주세요. 설정입니다. 속성 표시 여부라고 되어 있어요. 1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한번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완료 상태 요약 챕터 이런 부분들이 나오는데 완료를 눈을 켜주시고 상태도 눈을 켜주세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직은 글을 쓰지 않은 아이디어 상태라는 겁니다. 완료에도 체크가 되어 있지 않죠? 자, 우리 하나하나 글을 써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생일 아침, 이 글을 완성했습니다. 완성했으니까 이제 더 이상 아이디어 단계가 아니겠죠? 바꿔주세요. 완성. 완료 체크해줍니다. 됐어요. 결혼을 하다 이 꼭지도 썼어요. 완성하고 완료해줍니다. 또 만나요 선생님은 아직 다 쓰진 않았지만 집필 중입니다. 그러니까 완료에 체크하면 안 되겠죠? 이렇게 바꿔가는 거예요. 내가 얼마만큼 썼는지 눈에 확실하게 들어오겠죠? 자, 그런데 챕터 없으면 아직 두 가지 이야기가 남아있어요. 작가 프로필과 작가 후기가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를 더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신규 그룹이라고 되어 있죠. 하나 눌러줍니다. 여기다 그 외 완료. 작가 프로필 이쪽으로 옮겨줍니다. 작가 후기도 옮겨줄게요. 글을 다 썼으면 완성해주고 완료. 완성해주고 완료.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느새 글 금방 다 쓰겠죠? 자, 다시 전체 프로젝트 DB로 돌아왔습니다. 전체 프로젝트 DB 아래쪽에 보시면 표가 또 하나 있는데요. 이건 작업 일정입니다. 우리 진행 프로젝트에 관한 작업 일정을 구체적으로 정할 수 있어요. 한번 볼게요. 자, 새 페이지 눌러줍니다. 새 도서 업무. 자, 오늘 여행 챕터 트리트먼트 정리하기. 이런 업무를 하기로 했어요. 자, 근데 어떤 책이냐, 가을 산책이냐, 두 번째 책이냐 문제를 정해야겠죠. 도서 프로젝트 DB를 눌러보면 가을 산책 두 번째 책이 뜹니다. 왜냐하면 위에 진행 프로젝트 DB하고 여기하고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린 가을 산책을 먼저 해야겠죠. 자, 날짜 오늘 10월 31일 하겠습니다. 중요도, 트리트먼트는 매우 중요하니까 높음 선택해 줄게요. 자, 내일 또 할 일이 있을 거예요. 하나 더 해볼게요. 여행 챕터 교정 보기. 이것도 가을 산책입니다. 날짜는 11월 1일 눌러놓을게요. 중요도 역시 중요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업무를 지정해 둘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지정하지 않아도 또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처음 대시보드로 나가볼게요. 자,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진행 프로젝트를 보실 수 있어요. 자, 우리가 만들어둔 두 번째 책, 가을 산책 나와 있죠. 아까 우리가 만든 데이터베이스하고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집니다. 진행 중인 프로젝트만 나와요. 이 책을 완성을 했다면 사라집니다. 물론 전체 프로젝트에서는 보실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지금 진행 프로젝트만 볼 거니까 이걸 눌러줄게요. 진행 업무 우리가 아까 입력해 두었어요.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밑에 캘린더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2025년 11월 캘린더예요. 우리가 아까 정해두었던 업무 일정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이 10월 31일이에요. 자, 여기 한번 볼까요? Today, 오늘 할 일, 여행 챕터 트리트먼트 정리하기, 가을 산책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 일을 해야 한다는 얘기예요. 다 하셨어요? 그럼 완료에 체크해 줍니다. 볼까요? 여기도 체크가 되어 있죠. 모든 데이터는 연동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11월 1일에 여행 챕터 교정을 보기로 했는데 이 일을 완료하지 못할 것 같아요. 날짜를 좀 옮겼으면 합니다. 자, 마우스를 대고 끌어서 옮겨주세요. 다른 날 또 옮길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11월 7일에도 다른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플러스 버튼이 있어요. 항목 추가를 해줍니다. 가족 챕터 두 꼭지 쓰기. 도서 프로젝트는 역시 가을 산책 선택해 줄게요. 중요도 중간? 중간은 아니겠지만 체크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11월 7일에 나와 있어요. 이것도 옮겨줄 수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템플릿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저는 지금 진행 중인 프로젝트가 4개가 있습니다. 달마다 해야 되는 일들이 이렇게 적혀 있어요. 여기에 따라서 일을 하면 빠뜨린 일을 잘 없겠죠? 자, 우리가 이렇게 캘린더에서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추가할 수도 있지만 이쪽에서 하실 수도 있어요. New, 이건 버튼입니다. 새 작업 추가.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새 프로젝트 추가도 있어요. 아까 우리가 전체 프로젝트 DB에 들어가서 했던 것들을 여기서 바로 새 프로젝트 추가하고 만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기 한번 보세요. 가을 산책 탭을 보면은 기획 중인데 40%가 진행되었다고 나오죠. 이건 우리의 업무, 우리가 정해둔 업무 중에서 몇 퍼센트나 완료 체크가 되었는지 계산해서 나오는 거예요. 이제 위로 다시 올라와서 레퍼런스 한번 보겠습니다. 말 그대로 참고를 위한 데이터예요. 집필 참고 자료 클릭해 볼게요. 우리가 글을 쓸 때 참고해야 할 인사이트, 레퍼런스 참 많죠? 즐겨찾기 해놔도 금방 까먹어요. 여기저기 흩어져서 찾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한 곳에 이렇게 모아두면 정말 편해요. 샘플로 제가 두 가지 올려놨어요. 영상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새 창이 뜹니다. 옆에 사이트도 한번 눌러볼게요. 네, 잘 뜨죠? 새 페이지 눌러볼게요. 참고 자료 제목 바꾸어줍니다. 링크 걸어주시고요. 영상도 가능하고 사이트도 가능합니다. 메모할 것이 있다면 아래쪽에 적어주세요. 다시 나가볼게요. 이번엔 창작 지원 사업 일정입니다. 클릭할게요. 대표적인 창작 지원 사업 주체들을 링크해 두었습니다. 이건 지우지 마시고 사용하세요. 아래 링크 통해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새 페이지를 눌러서 이름 바꾸고 여러분이 새 링크를 넣어둘 수도 있어요. 지원 사업 소식 드릴 때마다 링크 추가해 두시면 편합니다. 이번엔 출판 분야 표준 계약서입니다. 계약서 작성 쉽지 않죠? 이건 출판진흥원에서 만든 우리나라 출판 분야 표준 계약서예요. 스크롤 해가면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계약 전에 꼭 살펴보고 가세요. 이 빨간 카드는 시계입니다. 마음에 안 들면 삭제 가능합니다. 우측 상단에 마우스 대면 점 3개 나오죠? 삭제하시면 됩니다. 이 아래는 폴앤니나의 커피챗 소식을 받을 수 있는 링크입니다. 커피챗 자주 여니까 확인 종종 부탁드릴게요. 아래쪽 내려가면 참고 도서가 있습니다. 우리가 책을 기획하고 쓰다 보면 다른 책들을 반드시 참고해야 할 때가 있어요. 그런 책들을 모아둔 데이터입니다. 아, 그때 서점에서 봤는데 그 책이 뭐였더라? 하지 말고 적어두세요. 판매처도 미리 링크해두면 그때그때 서점에 들어가서 확인하기도 정말 쉽겠죠? 맨 아래쪽에는 출간도서 또 나와 있습니다. 우리의 최고 소중한 보물이니까요. 이력서상에 있던 출간도서 데이터와 출간도서 페이지에 있던 데이터, 그리고 이곳의 데이터는 모두 연동되어 있습니다. 한 곳에서만 고치면 나머지 두 곳도 따라 변해요. 같은 데이터입니다. 자, 노션 별것 아니죠? 이렇게 우리는 작업의 모든 데이터를 한 곳에 모았습니다. 여기서 모든 걸 끝내시면 돼요. 이 템플릿 안 작업 프로젝트 DB 안에 여러분의 책이 10권, 20권 모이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열심히 쓰는 인생 한번 해보자고요. 응원합니다. 작가님들, 김사령이었습니다.